안녕하세요, 유정환입니다. 저는 지금 어, 그린카에서 볼트를 빌려서 한번 오늘은 좀 타보려고 왔습니다. 네, 지금 이제 여기 그린카 전기차 전용 주차 공간에 왔고요. 제가 렌탈한 차는 이거 쉐보레 볼트 EV. V가 아니고 B 볼트입니다. 네, 지금 이제 충전 중인데 시간 갖고 고 1,880밧 정도요. 4000원 정도요. 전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만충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문을 열고 이거를 뽑아서 뭐야. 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닫고요. 써 있네요. 완속, 급속, DC, 콤보. 자 일단 어.. 이거를 사기 전에 외관을 한번 체크해야 됩니다 기스가 심하게 있나 없나를 먼저 확인을 하고 네, 여기 트렁크 부분에 좀 기스가 있네요 어, 여기 밴다에도좀 기스가 있고요 네 일단은 크게 어, 뭔가 난리가 났습니다 자 그러면 차를.. 아우 왜 이렇게 높아 이거 자, 파워가 깜빡깜빡 거리네요. 일단, 네, 어린이집은 끄고요. 의자가 다 내려간 게이 모양인가 보네요. 아우, 일단은, 네, 차를 일단 먼저 한번 빼겠습니다. 네, 아까 이제 롯데, 김포공원 롯데몰에서 차를 빌리고, 음, 지금 이제, 어, 한 번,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서, 약간, 콩맹이 소리가 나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어, 원래, 아까, 차를 빌리자마자, 픽업하고 나서, 바로, 어, 아 네. 차를 무한정 빌릴 수가 없는지라, 뭐, 비용이, 비용인 만큼, 벌써, 매일, 반납으로 했는데도, 아마 한, 아마 할인 안 받았으면, 28만원 정도 내는 것 같아요. 근데, 네. 어 이제 그린카는 할인 쿠폰 같은 게 있으니까 그런 걸 이용하면은 어 충분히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일단 전기차이만큼 일단 이게 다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다른 이제 쉐보레에 가서 뭐 시승해볼 수도 없고 그린카를 이용해서 한번 이렇게 한번 볼트를 타 보게 됐고요. 지금 아까 제가 마트에 잠깐 들려서 충전을 한번 조금 했어요. 이 그린카는 보시면 여기 안차 안에 이렇게 공공 충전 인프라 카드라는 게 들어있어서 요거를 이용해서 이제 충전을 어디든 환경부 환경부에서 운영하는 충전기라든가 뭐 한국 뭐 다른 협회에서 운영하는 뭐 그런 충전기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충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충전은 사실 여기저기 많아요 뭐그 EV웨어라는 앱 같은 거 보시면은 되게 다양한 음 충전할 수 있는 장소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저도 집 앞에 홈플러스에 그 주차장에 충전기가 있어서 음 거기서 아까 어 조금 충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주행 가는 거리가 223km가 됐고요 김포공항 롯데몰에서 제가 차를 처음 픽업했을 때는 207km라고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223km로, 어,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늘어났습니다. 이게 어차피 충전은 이게 완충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급속 충전기에서 완충이 안 되고, 완충을 하려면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천천히 되는 충전 있죠? 그걸로 해야, 어 시간을 두고 해야 이제 좀 완충 100%에 가깝게 되고요. 일단 전기차니만큼 주행 질감은 사실 굉장히 좋습니다. 진동 같은 것도 없고요. 소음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 외에 어, 여러 가지 다른 소리들이 더잘 들린다고 느껴지게 되는 게좀 있는 것 같아요. 뭐, 하체, 도로, 도로에서 나는 소음이라든가, 여러 가지들. 네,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많이 귀에 거슬리게 들리는 부분이 있고요. 전기차를 한번 타보시면은, 어, 팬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거는 뭐, 일단 우리가 타왔던 내연기관과는 완전 다른 차원이기 때문에, 뭐, 가속감이라든가, 뭐 주행 질감 이런 부분들이 뭐 이거는 게임이 안 돼요. 근데 이게 어 어떤 식으로 느껴지는지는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차량을 타 왔기 때문에 어 이런 전기 모터의 사운드 같은 게좀 익숙한 편인데, 어 하이브리드 라든가 뭐 이런 전기차 라는 거에 경험이 전혀 없는 분들은 이... 사운드, 이 모터 소리가 좀 이질감을 느끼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브레이크를 밟을 때, 리젠, 리젠, 그, 이제 회생제동 시스템이, 어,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제 브레이크에서 나오는 열을 전기에너지로 전환을 시켜서, 어, 미묘하게나마 계속 전기를 쌓아 나갈 수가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주행을 한다면, 내가 최초에 충전했을 때그 주행 가는 거리 보다 조금 더 이렇게 갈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여기에 이제 이 실내에 무드등이 들어와요 이렇게 이 ip 패널이 위 아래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타고 흘러가면서 어 파란색깔로 무드등이 나오게 되는 도로 주행할 때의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은 가속력, 이 가속력이 내연기관과는 확연히 다르기 때문에 어, 내연기관 차들은 일단 밟으면 이렇게 리니어한 반응으로 쭉 출력이 올라가게 되고 속도도 올라가게 되는데 얘는 뭐 그냥 미묘하게 그것과는 다른 느낌이죠. 밟으면 거의 그냥 온 오프의 느낌 그대로 밟는 즉시 바로 출력이 나와버리고 떼면은 바로 어, 감속이 되면서 충전을 하는 약간 그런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운전 재미가 사실 어, 있어요 운전 재미가 굉장히 좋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가속도 일단 재미가 있고 어, 그리고 꽤 빠르기 때문에 시내 주행할 때도 스트레스 없는 어, 주행을 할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특히 이 브레이크 페달을 밟지 않아도 어, 이 핸들 뒤에 있는 이 스위치를 이용해서 어, 감속을 하게 되면은 이것도 어, 나름 흥분이 재미있는 부분이에요. 시내 주행하면서 굉장히 재미있는 반응이 나오기 때문에 어, 재밌습니다. 사실 뭐 코너링 이런 거는 제가 뭐별 관심도 없고요. 이렇게 공유 차량 가지고 뭐 그런 거 하는 거 자체가 사실 말이 안 되죠. 어, 한참 퇴근 시간이 걸려서 음, 상당한 정체 속을 주행하고 있는데. 어 아까 조금 속도를 내고 이제 이 브레이크를 좀 하면서 충전을 조금 조금씩 하면서 주행을 했더니 어, 주행 가는 거리가 231km로 늘어났어요. 아까는 230km 조금 안 됐던 것 같은데 네, 지금 조금 주행 가는 거리가 늘어났습니다. 오우씨 깜짝이야. 자꾸 암세 생각 없이 있었더니 앞으로 굴러가는 바람에 앞차를 박을 뻔 했네요 시트 포지션도 제가 볼때는 어 일반 승용차 보다 확실히 높고요 SUV 보다 조금 낮은 정도 중간세계 정도 어 그래서 장점이 있죠 어 일단 시야가 좋습니다 승용차에 비해서 어 시야가 훨씬 좋기 때문에 음, 좀 낮은 SUV 탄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시야 확보가 편하고 이런, 부분, 이런 점은 이제 시, 초보 운전 분들한테 상당히 어, 어필이 많이 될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거 그린카를 반납을 해야 되는데 10시까지 반납해야 되는데 어, 지금 9시 다 돼가는데 제가 깜빡하고 집에서 정신줄을 놓고 있었네요. 이제 앱을 켜서 차문 열고요. 밖에 비가 오니까 이따 올 때는 우산을 쓰고 와야 되는 관계로 일단 잽싸게 번개처럼 롯데몰로 달려가서 차 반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납을 하기 위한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이걸 열고요. 이걸 꼽아서 여기에 끼워 줍니다. 한 닫아도 되겠군요 밑에 거는. 그리고 충전 시작. 충전이 시작이 되었네요. 이 앱을 한번, 아이고. 앱을 켜고 반납하기, 반납 신청, 차 문을 잠그고 하라고 합니다. 차 문을 잠궜으면 반납하기, 반납 완료 이렇게. 차 반납 절차는 매우 쉽습니다. 그린카, 전기 충전 커넥터를 차에 연결하고 차량 문을 잠그고 그리고 반납 신청을 완료하게 되면 반납 절차가 완료되고요. 그거를 끝! 이제 예, 저는 가면 됩니다. 어, 차 반납하시기 전에 그거를 확인해야죠. 차 안에 짐이 있나 없나? 차에 짐이 있으면 다시 문을 열 수가 없으니까 아무것 체크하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차들이 다전부 그린카 존에 있는 그린카 차들 한시인데 저기 보시면 BMW도 있고요, 뭐 그랜저도 있고, 뭐 이상하게 랩핑된 레이도 있고, 뭐 이런저런 차들이 있습니다. 근데 전 어디로 나가야 되나요? We against the-